메시지 성경 창세기 제1장. 모든 것의 시작은 이러하다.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 보이는 모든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 땅은 아무것도 없는 늪, 끝없이 깊은 공허, 칠흑 같은 어둠이었다. 하나님의 영은 물의 심연 위에 새처럼 내려앉으셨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빛 하시니 빛이 생겨났다. 하나님께서 보시니 그 빛이 좋았다. 하나님께서 빛과 어둠을 나누셔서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물 한가운데 창공이 생겨 물과 물 사이를 갈라놓아라. 하나님께서 창공을 만드셔서 창공 아래 물과 창공 위의 물로 갈라놓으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께서 창공을 하늘이라 부르셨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둘째 날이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갈라져라. 하늘 아래에 있는 물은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은 드러났다. 하나님께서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셨다. 하나님께서 보시니 좋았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땅은 푸른 움을 돋게 하여라. 씨 맺는 온갖 종류의 식물과 열매 맺는 온갖 종류의 나무를 자라게 하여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땅은 씨 맺는 푸른 식물을 그 종류대로 나게 하고 열매 맺는 나무를 그 종류대로 자라게 했다. 하나님께서 보시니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셋째 날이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빛들아, 나오너라. 하늘 창공에서 빛을 비추어라. 낮과 밤을 나누고 계절과 날과 해를 구분하여라. 하늘 창공에서 땅을 비추는 빛들이 되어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께서 두 큰 빛을 만드셔서 그중 큰 빛에게는 낮을 맡기시고 작은 빛에게는 밤을 맡기셨다. 그리고 별들도 만드셨다. 하나님께서 그 빛들을 하늘 창공에 두셔서 땅을 비추게 하시고 낮과 밤을 다스리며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보시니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넷째 날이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바다는 물고기와 온갖 생물로 가득하여라. 새들은 땅 위 창공을 날아다녀라. 하나님께서 거대한 고래들과 물에 가득한 모든 생물과 온갖 종류의 새를 창조하셨다. 하나님께서 보시니 좋았다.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다. 잘 자라서 번성하여라. 바다에 가득하여라. 새들은 땅 위에 번성하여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다섯째 날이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땅은 생물을 내어라. 집짐승과 기어다니는 것과 들짐승을 각기 종류대로 내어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온갖 종류의 들짐승과 온갖 종류의 집짐승과 온갖 종류의 기어다니는 것과 벌레가 생겨났다. 하나님께서 보시니 좋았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그들로 우리의 본성을 드러내게 하여 그들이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집짐승과 온 땅과 땅 위에 사는 온갖 동물을 돌보게 하자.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되 하나님을 닮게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본성을 드러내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다. 자녀를 낳고 번성하여라. 온 땅에 가득하여라. 땅을 돌보아라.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 사는 온갖 생물을 돌보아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땅 위에 있는 씨 맺는 온갖 식물과 열매 맺는 온갖 나무를 너희에게 양식으로 준다. 모든 짐승과 새와 숨쉬고 움직이는 모든 것에게도 땅에서 자라는 것을 양식으로 준다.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께서 손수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니 참으로 좋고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여섯째 날이었다. 제2장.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이 빠짐없이 완성되었다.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하시던 일을 마치셨다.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마치고 쉬셨다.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복을 주시고 그날을 거룩한 날로 삼으셨다. 그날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던 모든 일을 마치고 쉬셨기 때문이다. 하늘과 땅이 창조될 때 그 모든 것의 시작은 이러했다.
하나님께서 땅과 하늘을 지으시던 때에 땅에는 아직 풀과 나무가 돋아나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땅에 비를 내리지 않으셨고 땅을 일굴 사람도 없었기 때문이다. 땅 속에서 솟아나온 물이 온 땅을 적시고 있었다. 하나님께서 땅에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셨다. 그러자 그 사람이 살아나 생명체가 되었다. 하나님께서 동쪽에 있는 에덴의 동산을 일구시고 만드신 사람을 그곳에 두셨다. 하나님께서는 보기에도 아름답고 먹기에도 좋은 온갖 나무를 그 땅에 자라게 하셨다. 동산 한가운데에는 생명나무가 있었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었다. 강 하나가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그곳에서 네 줄기로 갈라져 네 강을 이루었다. 첫째 강의 이름은 비손인데 금이 나는 하윌라 온 땅을 두루 돌아 흘렀다. 그 땅에서 나는 금은 질이 좋았다. 그 땅은 향기 나는 송진과 마노 보석이 나는 곳으로도 유명했다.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인데 구스 온 땅을 두루 돌아 흘렀다. 셋째 강의 이름은 히데겔인데 아시리아 동쪽으로 흘렀다. 넷째 강의 이름은 유프라테스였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데려다가 에덴 동산에 두시고 땅을 일구며 돌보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명령하셨다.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무엇이든 먹어도 좋다. 그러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어서는 안 된다. 그 나무의 열매를 먹는 순간 너는 죽을 것이다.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내가 그를 도울 짝을 만들어 주어야겠다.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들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를 만드셨다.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사람에게로 데려가셔서 그가 그것들을 무엇이라 부르는지 보셨다. 그 사람이 생물 하나하나를 일컫는 말이 곧 그 이름이 되었다. 그 사람이 집짐승과 공중의 새와 들짐승에게 이름을 붙여주었으나 정작 자신에게 꼭 맞는 짝은 찾지 못했다. 하나님께서 남자를 깊이 잠들게 하셨다. 그가 잠들자 하나님께서 그의 갈빗대 하나를 떼어내고 그 자리를 살로 메우셨다. 하나님께서 남자에게서 떼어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녀를 남자에게 데려오셨다. 남자가 말했다.
드디어 나타났구나. 내 뼈 중에 뼈, 내 살 중에 살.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고 부르리라. 그러므로 남자는 부모를 떠나 아내를 품에 안고 한 몸이 된다. 남자와 그의 아내는 둘 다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제3장. 뱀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들짐승 가운데 가장 간교했다. 뱀이 여자에게 말했다. 하나님이 너희에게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다는데 그게 정말이냐? 여자가 뱀에게 말했다. 그렇지 않아. 동산 안에 있는 나무들의 열매는 먹어도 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동산 한가운데에 있는 나무의 열매만큼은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마라. 그러면 너희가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 뱀이 여자에게 말했다. 너희는 결코 죽지 않아. 하나님은 너희가 그 나무의 열매를 먹는 순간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에서 악까지 모든 실상을 보게 되리라는 것을 알고 계신 거야. 여자가 그 나무를 보니 먹음직스럽게 보였고 그 열매를 먹으면 모든 것을 알게 될 것만 같았다. 여자가 그 열매를 따서 먹고 자기 남편에게도 주니 그도 먹었다. 그러자 그 두 사람은 곧바로 실상을 보게 되었다. 자신들이 벌거벗은 것을 알게 된 것이다. 그들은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임시로 몸을 가렸다. 저녁 산들바람 속에 하나님께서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가 들리자 남자와 그의 아내는 하나님을 피해 동산나무 사이에 숨었다. 하나님께서 남자를 부르며 물으셨다. 네가 어디 있느냐? 남자가 대답했다. 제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벌거벗은 것이 두려워 숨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으셨다. 네가 벌거벗었다고 누가 알려주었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고 한 나무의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남자가 대답했다. 하나님께서 제게 짝지어 주신 여자가 그 나무의 열매를 주기에 제가 먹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자에게 물으셨다. 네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저질렀느냐? 여자가 대답했다. 뱀이 꾀어서 제가 먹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뱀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이런 일을 저질렀으니 너는 모든 집짐승과 들짐승보다 더 저주를 받아 평생토록 배로 기어다니면서 흙을 먹어야 할 것이다. 내가 너와 여자 사이에, 네 후손과 여자의 후손 사이에 전쟁을 일으킬 것이다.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하고 너는 그의 발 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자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네게 해산의 고통을 크게 더하겠다. 너는 고통 속에서 아이를 낳을 것이다. 너는 네 남편을 기쁘게 해주려고 하겠지만 그는 너를 지배하려 들 것이다. 남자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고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으니 땅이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을 것이다. 아이 낳는 것이 네 아내에게 고통스러운 일이듯이 네가 땅에서 양식을 얻는 것도 고통스러운 일이 될 것이다. 너는 평생토록 수고하여 일해야만 할 것이다. 땅은 가시와 엉겅퀴를 내고 너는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는 그날까지 새벽부터 저녁까지 땀 흘리며 들에서 씨를 뿌리고 밭을 갈고 수확해야만 양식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너는 흙에서 시작되었으니 흙으로 끝날 것이다. 아담이라 알려진 그 남자는 자기 아내에게 하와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다. 그녀가 살아있는 모든 것의 어머니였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그의 아내에게 가죽옷을 만들어 입히셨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 사람이 우리 가운데 하나처럼 선에서 악까지 모든 것을 알게 되었다. 이제 그가 손을 뻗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서 먹고 영원히 살면 어찌하겠는가. 그런 일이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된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내쫓으시고 그들이 흙으로 지어졌으므로 흙을 일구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쫓아내신 다음 동산 동쪽의 그룹 천사들과 회전하는 불칼을 두셔서 생명나무에 이르는 길을 지키게 하셨다. 제4장. 아담이 자기 아내 하와와 잠자리를 같이 하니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았다. 하와가 말했다. 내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내 아이를 얻었다. 하와가 또 아벨이라는 아이를 낳았다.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가 되고 가인은 농부가 되었다. 시간이 흘렀다. 가인은 자기 밭에서 거둔 곡식을 하나님께로 제물로 가져왔고 아벨도 자신이 기르는 양떼의 첫 새끼 가운데에서 가장 좋은 부위를 골라서 제물로 가져왔다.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반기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반기지 않으셨다. 가인은 화를 내며 언짢아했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화를 내느냐? 언짢아하는 까닭이 무엇이냐? 네가 잘하면 내가 받아들이지 않았겠느냐? 네가 잘못하여서 죄가 숨어 너를 덮치려고 하니 너는 죄를 다스려야 한다. 가인이 아우 아벨과 말다툼을 했다. 그들이 들에 나가 있을 때 가인이 아우 아벨을 덮쳐서 죽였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물으셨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가인이 대답했다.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제가 그를 돌보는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네가 무슨 일을 저질렀느냐? 네 아우의 피가 땅에서 네게 울부짖고 있구나. 이제부터 너는 이 땅에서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땅이 두 팔을 벌려 살해된 네 아우의 피를 받았으니 너는 이 땅에서 쫓겨날 것이다. 네가 땅을 일구어도 땅은 네게 더 이상 좋은 것을 내주지 않을 것이다. 너는 정처 없이 세상을 떠도는 자가 될 것이다. 가인이 하나님께 아뢰었다. 그 형벌은 제게 너무 가혹합니다. 저는 그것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이 땅에서 쫓아내셨으니 제가 다시는 하나님을 뵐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제가 정처 없이 세상을 떠돌면 만나는 사람마다 저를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렇지 않다. 누구든지 가인을 죽이는 자는 7배의 벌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가인을 지키기 위해 그에게 표를 해주셔서 어느 누가 그를 만나더라도 그를 죽이지 못하게 하셨다. 가인은 하나님 앞을 떠나 에덴 동쪽에 있는 아무도 살지 않는 땅에서 살았다. 가인이 자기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니 그의 아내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았다. 그때 가인이 도시를 세우고 자기 아들의 이름을 따서 그 도시의 이름을 에녹이라고 했다. 에녹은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다. 라멕은 아다와 실라를 아내로 맞이했다. 아다는 야발을 낳았는데 그는 장막에 살면서 가축을 치는 모든 사람의 조상이 되었다. 그의 아우 이름은 유발인데 그는 수금과 피리를 연주하는 모든 사람의 조상이 되었다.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는데 그는 대장간에서 구리와 쇠로 여러 기구를 만드는 사람이었다. 그의 누이는 나아마였다.
라멕이 자기 아내들에게 말했다. 아다와 실라는 내 말을 들으시오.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에 귀를 기울이시오. 내게 상처를 입힌 남자를 내가 죽였소. 나를 공격한 젊은 남자를 내가 죽였소. 가인을 해친 자가 7배의 벌을 받는다면 라멕을 해친 자는 77배의 벌을 받을 것이오. 아담이 자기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했다. 그녀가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셋이라고 했다. 그녀가 이렇게 말했다. 가인에게 죽은 아벨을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또 다른 아이를 주셨구나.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고 했다. 그때부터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배하기 시작했다. 제5장. 인류의 족보는 이러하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본성을 닮은 존재로 만드셨다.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 곧 인류에게 복을 주셨다. 아담은 130살의 자신을 꼭 닮은 아들, 그 성품과 모습이 자신을 빼닮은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셋이라고 했다. 셋을 낳은 뒤에 그는 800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 아담은 모두 930년을 살고 죽었다. 셋은 105살에 에노스를 낳았다. 에노스를 낳은 뒤에 그는 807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 셋은 모두 912년을 살고 죽었다. 에노스는 90살에 게난을 낳았다. 게난을 낳은 뒤에 그는 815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 에노스는 모두 905년을 살고 죽었다. 게난은 70살에 마할랄렐을 낳았다. 마할랄렐을 낳은 뒤에 그는 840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 게난은 모두 910년을 살고 죽었다. 마할랄렐은 65살에 야렛을 낳았다. 야렛을 낳은 뒤에 그는 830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 마할랄렐은 모두 895년을 살고 죽었다. 야렛은 162살에 에녹을 낳았다. 에녹을 낳은 뒤에 그는 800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 야렛은 모두 962년을 살고 죽었다. 에녹은 65살에 므두셀라를 낳았다. 에녹은 늘 하나님과 동행했다. 므두셀라를 낳은 뒤에 그는 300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
에녹은 모두 365년을 살았다. 에녹은 늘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어느 날 홀연히 사라졌다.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신 것이다. 므두셀라는 187살에 라멕을 낳았다. 라멕을 낳은 뒤에 그는 782년을 더 살았다. 므두셀라는 모두 969년을 살고 죽었다. 라멕은 182살에 아들을 낳았다. 그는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 하고 이렇게 말했다. 이 아이는 하나님께서 저주하신 땅을 일구던 고된 일에서 우리를 쉬게 해줄 것이다. 노아를 낳은 뒤에 그는 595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 라멕은 모두 777년을 살고 죽었다. 노아는 500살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 아멘.